네, 안녕하십니까. 사랑의 희망 나눔 운동대표 마태겸입니다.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세계 한류문화공헌 대상을 수상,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날 한류문화 열풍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요즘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네트, 네트워크가 크게 활성화되면서 외국에서도 쉽게 K-팝과 K-드라마로 인해 한국 영화, 의상, 비롯 한식, 화장품 등 모든 분야가 전 세계인들에게 마법같이 유명세를 크게 떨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문화를 한 번이라도 접해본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은 우리 문화에 점점 더 깊게 빠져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고, 이렇듯 한류가 전 세계에 알리게 된 것은 오늘 이 자리의 수상자인 여러분들이 힘씀이 계셨고 음지에서 한국을 알리는 분들이 계셨기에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덕분에 많은 자부심과 자긍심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최 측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 지대한 공로가 있는 단체, 개인을 발굴하여 표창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한류 문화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힘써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이천이십이 년 세계한류문화공헌 대상을 수상한 수상자분들에게 지-, 축하의 말씀과 더불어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시어 격려해 주시는 내외 귀빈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